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한국에서 북한인권법이 시행된 지 4년이 지났지만 아직까지 구체적인 진전 없이 법안이 점점 사문화돼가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유엔 북한인권 특별보고관이 북한 인권 문제에 대한 한국 정부의 적극적인 관심을 촉구하는 등 국제사회의 우려가 높아지고 있지만 한국 정부는 북한 인권 증진을 위해 계속 노력하겠다는 원론적 입장을 다시 밝혔습니다. 서울에서 정찬배 기자입니다.
인권법 시행 4주년 기념 기자회견 곧 이어서 2020년 9월 4일 또 임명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한반도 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은 4일 국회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북한 주민의 인권 보호와 증진을 목적으로 하는 북한인권법이 지난 2016년 제정됐지만 현 한국 정부의 소극적인 자세로 사실상 사문화됐다고 밝혔습니다.
이것도 북한인권법, 그 북한인권법이 2016년 9월 4일부터
한변은 특히 북한 인권 실태를 조사하는 핵심 기구인 북한인권재단의 조속한 출범을 촉구해왔지만 한국 여당인 더불어민주당과 통일부가 재단 이사회의 구성을 의도적으로 외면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오는 7일부터 진행되는 한국 통일부 주최 국제회의 한반도 국제평화포럼에서도 북한인권재단 조기 출범 등 북한 인권 개선을 위한 내용이 누락됐다고 지적했습니다.
그 밖에도 북한인권기록센터, 북한인권기록보존소도 활성화되어 있지 않고 북한인권기록센터는 이미 발족한 지 4년이 됐지만은 아직도 보고서를 내지 않고 있어요.
국제사회도 북한 인권법에 대한 조속한 시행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토마스 오헤아 퀸타나 유엔 북한인권특별보고관은 4일 한반도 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에 보낸 영상 메시지에서 북한 인권법이 한국에서 제대로 시행되지 않고 있다고 평가하며 북한 인권재단의 조속한 출범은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인권 상황에 진전이 없는 한반도 평화는 북한 주민들에게 무의미할 수 있다며 북한 인권에 대한 한국 정부의 적극적인 관심과 태도 변화를 주문했습니다.
And without discussing their human rights situation, peace will never be on their benefit. And this is something that the government of South Korea should pay attention to.
마이클 커비 전 유엔 북한인권조사위원장도 지난 1일 영상을 통해 한반도의 평화와 안보는 인권 문제를 말하지 않고는 이루어지지 않는다면서 한국 정부는 4년째 공석인 북한 인권대사를 임명하고 북한 주민들의 인권 상황에 끊임없는 관심을 기울여야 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This is a challenge not just for Korea, but for the international community. But it's a special challenge for Korea because those who are suffering most are the sisters, brothers, aunts and other relatives of those who are living in South Korea.
한국통일부는 북한 인권법이 사문화돼가고 있다는 이 같은 지적에 대해 북한 인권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사항을 충실하게 이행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통일부는 4일 서면 브리핑을 통해 북한 주민의 실질적인 인권 증진을 위해 인권 실태 조사를 지속하고 있고 유엔 총회와 인권이사회 등을 통한 인권 결의에 참여하고 있으며 이산가족과 국군포로 납북자 문제 해결도 추진하고 있다고 해명했습니다. 또 북한인권재단이 북한의 인권 증진과 한반도 평화, 남북관계 발전의 선순환을 이루는 구심점으로 출발하는 방안을 한국 국회와 긴밀히 협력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서울에서 VOA 뉴스 정찬배입니다.
지난달 말 슬로베니아 주재 북한 대사로 임명된 최강일이 미북 비핵화 협상 실무 담당자였던 최강일 오스트리아 주재 북한 대사와 동일 인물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슬로베니아 정부는 신임 북한 대사에게 핵과 인권 문제를 제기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조상진 기자입니다.
슬로베니아 외무부 대변인실은 3일 VOA에 오스트리아 빈에서 근무 중인 북한의 최강일 대사가 슬로베니아 대사로 부임했으며 두 나라 대사 업무를 동시에 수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북한 노동신문은 지난달 31일 최강일 특명전권대사가 슬로베니아 공화국 대통령에게 신임장을 봉정했다고 보도했지만 오스트리아 주재 북한 대사와 동일 인물인지 여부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슬로베니아 외무부는 보루트 파호르 슬로베니아 대통령이 신임장 제정식에서 최 대사를 통해 북한 지도자에게 인사를 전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파호르 대통령은 미북 간 관계 정상화를 위해 2018년 취해진 조치들을 환영했고 동시에 베트남 하노이에서 열린 미북 정상회담이 가시적인 성과를 거두지 못한 데 대해 깊은 유감을 표했으며 북한의 남북 평화대화를 재개할 것을 독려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슬로베니아 정부는 북한의 핵개발과 인권 침해 문제에 대한 메시지와 우려를 북한에 전달하고 있으며 유엔과 유럽연합의 대북 경제 제재를 완전히 이행하고 있다고 강조하고 이 모든 메시지와 우려를 신임 최강일 북한 대사에게도 전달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지난 3월 김일성 전 주석의 사위인 김광섭 오스트리아 주재 북한 대사의 후임으로 임명된 최 대사는 북한 외무성 북아메리카국 부국장을 역임한 대표적인 미국통으로 2018년부터 2019년까지 미북 정상회담 준비 과정에서 최선희 당시 제1부상을 보좌해 주요 실무를 담당했었습니다.
이에 앞선 2018년 2월에는 김영철 당시 노동당 부위원장과 함께 한국을 방문해 평창 동계올림픽 폐막식에 참가하기도 했습니다. 슬로베니아는 유고연방에서 독립한 다음 해인 1992년에 한국, 북한과 각각 외교관계를 수립했으며 그동안 영국과 독일, 오스트리아, 벨기에, 슬로바키아 등과 함께 국제무대에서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 등을 강력히 규탄해왔습니다. VOA 뉴스 조상진입니다.
최근 미국 정부가 대북 사이버 경보와 북한 정권이 탈취한 가상화폐 몰수 소송 등으로 북한의 불법 활동에 적극 대응하고 있습니다. 북한 당국은 이를 사실 무근이라고 주장하고 있지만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북한 해커들이 5년간 15억 달러 상당의 가상화폐를 탈취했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지다겸 기자입니다.
미국 국무부의 데이비드 스트렐 동아태 담당 차관보는 2일 기자회견을 통해 북한이 미사일 개발 자금 조달 경로로 사이버 활동을 사용하고 있다면서 사이버 공간을 제재 회피 수단으로 이용하는 북한의 문제를 명확히 했습니다. 최근 미국 정부가 부처 합동으로 북한의 세계 각국의 현금 자동인출기 ATM 시스템 해킹을 통한 현금 탈취 문제를 밝히면서 대북 사이버 활동 경보를 내린 뒤 북한이 이를 부인하며 반발하자 나온 발언입니다. 앞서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 산하 전문가 패널은 지난 3월 보고서에서 북한이 세계 각국의 금융기관과 암호화폐 거래소에 대한 사이버 공격을 벌이면서 제재 회피를 통한 자금을 창출하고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미국의 사이버 전문가들은 북한 해커들의 기술이 발전하고 있으며 가상화폐 탈취와 자금 세탁에서 대규모 자원을 가동해 성공을 거뒀다고 평가했습니다. 미국의 블록체인 거래 분석업체 체이널리시스의 제시 스피로 국장은 북한이 지난 5년 동안 적어도 미화 15억 달러 상당의 가상화폐를 탈취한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So it's far greater than other state actors in relation to that. North Korea, I think has identified hacking of cryptocurrency exchanges as low risk, high reward.
사이버 안보 전략 전문가인 리차드 하크넷 미국 신시내티대 교수는 사이버 공격을 통해 유엔 제재를 회피하며 자금을 마련하는 것이 북한의 주요 목적이라고 했습니다.
Their primary objective is to find a way of circumventing UN international sanctions. If those sanctions were to cut them off completely from revenue generation, the pressure on the regime to give in to international demands about their weapons program, begin to increase significantly.
미국의 사이버 보안업체 파이어아이의 벤자민 리드 선임 연구원은 대규모의 방글라데시 은행 해킹 사건이 발생한 2016년을 기점으로 북한은 여러 해킹 조직을 활용해 자금 창출을 위한 사이버 활동을 다각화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Since then, they've continued to innovate and sort of adapt new ways of trying to get money.
사이버 전문가들은 선박 간 환적 등 북한의 기존 제재 회피 수법과 달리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북한의 사이버 활동에 영향을 주지는 못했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은 앞으로도 사이버 공간에서 핵 미사일 개발에 따른 국제사회의 제재를 지속적으로 회피하는 방안을 모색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VOA 뉴스 지다겸입니다.
한국과 일본의 북핵협상 수석대표들이 정상회담을 갖고 북핵 문제를 비롯한 최근 한반도 상황에 대한 평가를 공유했습니다. 이도훈 한국 외교부 한반도 평화교섭본부장과 다키자키 시게키 일본 외무성 아시아대양주국장은 4일 전화회담에서 앞으로도 북핵 문제를 비롯해 북한 관련 전반의 사항에 대해 협력을 지속해 나가기로 했다고 한국 외교부가 밝혔습니다. 양측은 또 최근 잇따른 태풍과 홍수로 인한 북한의 수해 상황에 대해서도 의견을 교환했다고 니케이 신문 등 일본 언론들이 전했습니다. 한일 북핵협상 수석대표가 전화 협의를 한 건 지난 4월 이후 약 5개월 만입니다. 앞서 스티븐 비건 미국 국무부 부장관 겸 대북특별대표도 이도훈 본부장과 전화회담을 통해 북한과의 조속한 대화 재개 필요에 의견을 같이하고 이를 위한 여건 조성과 추진 방안 등을 협의했습니다. 북한과 중국, 러시아가 핵무기를 확장하는 뚜렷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으며 이로 인해 역내 핵 위협 증가로 동맹국들이 핵무장 필요성을 재평가하도록 만들고 있다는 내용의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미국의 민간연구단체인 전략국제문제연구소와 신미국 안보센터 등은 3일 공동보고서에서 북한과 중국, 러시아 등이 핵무기를 현대화하고 확장하면서 더 공격적으로 행동하고 있으며 미국과 역내 동맹국을 위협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은 그동안 국제조약과 동맹국들에 대한 안보 공약, 제재 등 핵 확산 방지를 위한 여러 조치를 구축해왔지만 북한 등의 지속적 핵 위협 증가는 미국의 핵 확산 방지 체계의 근간 약화와 역내 동맹국들의 핵무장 필요성을 제기하도록 만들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보고서는 또 북한 등 제재 대상국들이 사이버 해킹 등을 통해 제재 회피에 더 적응하고 있어 대북 제재 효과가 줄어들 가능성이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국제금융체계마저 악화될 우려가 크다고 지적했습니다.
주로 남중국해에 파견돼 중국군의 동향 등을 감시해온 것으로 알려진 미군 정찰기가 3일 한반도 상공에 출격해 정찰 활동을 펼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4일 민간항공기 추적 사이트 노콜사인에 따르면 미국 공군 E-8C 조인트 스타즈가 3일 한국 충청남도 인근 상공에서 포착돼 서울 방향으로 비행했으며 위치 식별 장치를 켜고 정찰 비행을 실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E-8C 조인트 스타즈는 통합 감시와 공격 레이더 시스템 등을 탑재한 미국 공군 최첨단 정찰기 중 하나로 고도 8에서 12km 상공에서 북한의 미사일 기지와 야전군의 기동, 해안포 등 지상병력과 장비 움직임을 정밀 감시할 수 있습니다. 조인트 스타즈가 한반도 상공에서 포착된 건 지난 6월 중순 이후 두 달 만으로 이번 비행은 북한 정권 수립 기념일인 구구절을 앞두고 북한 동향을 파악하기 위한 비행일 가능성이 있다고 한국 언론들은 분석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